네, 한욱 목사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믿어서 얻는 복과 행해서 받는 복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겠습니다. 복에는 영적인 복이 있고 그 다음에 물질적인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 하면 우리에게 영혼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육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혼의 복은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속주로 믿어서 영혼이 중생함으로 말미암아 지옥에 안 가고 천국에 가는 복을 얻습니다. 왜 얻는다고 하느냐 하면 믿음을 선물로 얻기 때문에, 즉 내 일한 공로나 행적이나 의해서 받는 게 아니고 믿음을 선물로 얻어서 구원의 복을 얻기 때문에 영적인 복, 구원의 복은 얻는 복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물질적인 복은 왜 받는다고 하느냐? 물질의 복은 행해서 내 공로에 의해서 행하는 조건에 의해서 받기 때문에 물질의 복은 받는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의 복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믿어짐으로 말미암아 중생에서 구원의 복을 얻지만은 물질의 복은 말씀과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또는 가르침 따라 말씀을 지켜 행할 때에 물질의 복을 조건적으로 받습니다. 그래서 믿음에 의해서 영적인 복은 얻는다고 해야 되고 물질의 복은 말씀 지켜 행하여 받는다고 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믿어서 물질의 복까지 받는다고 하면 미안한 일이지만 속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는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십사 절은 말씀 지켜 행할 때에 받는 복임을 말씀하셨고 십오 절 이하에는 육십팔 절까지 말씀을 안 지킬 때에 받는 벌과 재앙과 여러 가지 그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러면 왜 이런 복을 어떤 법칙에 의해서 받, 얻고 받느냐 하면 우리에게는 두 가지 언약이 적용됩니다. 첫째는 그 언약을 은혜 언약 그렇게 말합니다.
은혜, 은혜 언약을 디아데케 그런데 디아데케라고 할 때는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다. 그래서 은혜 언약이라고 합니다. 왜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느냐 하면 불신자 때는 영의 기능이 죄로 말미암아 그 마비됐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어떤 행위를 요구당할 수도 없을 뿐더러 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의 기능이 죽어서 어떤 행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행위를 요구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불신자들에게 은혜 언약을 적용시켜서 은혜로 구원을 얻게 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은혜 언약을 뭐라고 그러냐면 디아, 데케 그렇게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디아가 있어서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셨다. 그래서 이 일방적인 은혜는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이 인간들을 위해서 일방적으로 언약을 맺어서 베풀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 언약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의 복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물질의 복은 행위 언약에 의해서 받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